지금 사운드 겁나 많아.
나 hi.
나이스.
올라와봐.
올라갈게.
어. 리부티카드 봐봐. 지금 봐봐. 괜찮아?
어어, 봐볼게.
나 올라갈게. 올려서 쏜다.
아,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리프팅 카드에 숨어있어 얘네.
지금 쏴. 그래. 네. 바로 봐줄게.
아, 나이스. 어, 천천히, 천천히 해봐.
나 모바일 수도 있어. 하나 30.
양각 양각 양각.
오케이.
리프팅 5초, 리프팅 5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오케이.
야, 내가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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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나이스. 하나 찜피였고.
한 명 크랙이야.
오케이. 내 앞에, 내 앞에.
어, 한 명 크랙이야, 한 명 거의 크랙.
빼덕서. 그래, 한 번 더 그래. 그랬어.
2대2야.
오케이. 내 앞에.
학교 내 거.
원경 오른쪽.
나 힐링, 힐링, 힐링. 나 좀, 사운드 일단.
어, 얘 올린다.
2대, 2대1이야.
한 명 51.
어.
한 명 크랙. 어.
나이스.
아, 둘 다 크랙, 둘 다 크랙.
나이스. 바로 갈게. 헤딘이 형은 시체 먹을 생각.
어어어.
죽었다.
한 명 105.
파란핑.
Get.
멀리 있는.
작살 있으면 파란핑 잡아도 돼.
나 작살 없어.
나도 없어. 일단 킬 먹었고.
불합.
집이 30.
TP 32더.
반대편 확인.
뒤에 24.
어.
여기, 여기, 여기. 기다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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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뒤에 스나이퍼 조심해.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일단 in circle.
어, 나 가.
형님 조금만 천천히 해봐.
프리야, 우리.
어, 그래 할 것 같아. 우리 일단 할 먹었으니까 됐어. 된것 같아.
확인. 여기 사람. 얘 그래.
35.
쭉 가야 돼, 이거. 나 bouncer 쓸게.
어.
올라갈게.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어. 나 hi.
이거 세컨 하이 위주로 보자.
어, second high 위주로.
나 에어탄 85.
이걸 리프레시 봐야 돼.
하나 죽었다.
확인.
어, 하면 지은 거 확인할게.
우리 AR탄 부족해서 리프레시 갚아야 돼. 자재도 부족하고. 얘, 바꿔.
어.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크랙 찌삐 떼떼떼떼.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내가 바로 할게. 어, 먹으러 가, 먹으러 가. 바로 아킬 치고 떨어지는 거 조심, 떨어지는 거 조심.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얘 크랙 찜피! 아, 다나모. 올라오면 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확인.
나 플로퍼 3개 있어.
야, 나 올라왔어.
필요한 사람.
확인.
어.
나 AR탄 필요하고
나 뚱실 0 필요하고.
원갱, 나 똥실 있어. 야, 나 에어탄 500발 신우야, 들어와.
확인.
나 에탄 못 먹었다. 나 뚱실 줘야 돼.
일로 와봐. 이거 점플, 나 와봐.
뚱실 줘야 돼. 어, 먹어.
나한테 와봐.
먼저 이어줘, 먼저 이어줘.
확인.
어,
AR탄 먹어, 뒤에. 밑동 조심하고, 이거.
나 조금만 내릴게.
확인. bouncer 있는 사람.
에탄 먹었고.
나 파운드 3개.
바운스 한 장.
나 하나 주고 내 ultimate 갈게. 나 자재 400이거든. 자재 브리핑 좀.
나 405.
나 4, 4, 4, 1, 4, 1, 2.
이거 봐봐.
412 확인.
이거 혼자 같은데?
이제 그냥 합쳐서 브리핑해.
내려갔어, 내려갔어.
여기 견제해야 돼. 너 프리하다, 여기.
오케이. 계속 갈게.
이어줘. 나 그거 따라서 이어야 되니까, ultimate.
나 밑이랑 한번 이을게.
어.
야, 이거 우리랑 똑같이 이으면 안 돼.
확인.
너 그럼 총대 깨질 수도 있어.
충수 없어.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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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쏘리, 쏘리.
어. Ultimate.
계속 가, 북쪽으로 가는 거야, 북쪽으로.
이거 킬각 이제 많이 보면 돼. 킬각 많이 보면 올라와야 되거든?
어.
내려가서 킬각 바로 된다. 안전, 그냥 알아서. 나 ultimate 하고 있을게.
아.
여기 스프링 좀.
어, 여기 사람. 세커나 얘네. 스나만 조심. 스나 맞는 거만. 얘 너무 프리하다. 324 모글스키. 빨간색이어서 뭔진 몰라.
어.
그, 중국 보고 있을게.
확인.
야, 나무 좀 캘게.
나도 캐고 있어.
여기 풀트리오야. 이거 좀 견제 빡세게 해야 돼, 이거.
어, 킬각 보자 이제.
얘 내려왔어.
AR 70 나.
야, 여기 써봐, 여기 써봐, 여기 써봐.
확인 확인.
나 얘 170.
TP, TP. 중물 먹을 스킬 찐피야.
내가 ping 찍을게. Ping 다 지워. 둘 다 있어 ping.
어, 핑 지었어, 핑 지었어.
나 AR 40 줄 사람.
뒤에 하나 따라온다. 야, 33세대 하나.
어.
나 AR 필요해. 40.
신호야, 일로 와봐.
확인. 어.
야, 일단 힐템 나한테 몰아볼래?
나 없어.
나 없어.
오케이. 나 플로퍼 3개.
kill 보러 간다.
어.
혜진이 형 나랑 같이 가자.
어, 내려와.
여기 계속 견자, 계속 견자. 나 내려갈게. 여기 여기.
33.
어.
33 한대 기본캐. 형이 딴 걸로 보일 거야.
오스키 35.
확인.
어. 야, 야, 그래. 아우라, 그래.
나 작업 중.
어.
Holding. 콘.
홀딩.
까우서클 대.
나 가야 돼, 나 가야 돼.
어어 소리. 확인 확인.
내 아래야, 내 아래. 내 아래 플랭 중.
아래 확인. 포커싱. 지붕 내꺼.
올라온다.
올라오는 거 확인. Nice.
네네네네네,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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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하나 개피. 야, 나 개피야. 나 올라갈게.
확인 올라와.
올라, 올라, 올라. 이거 버기만 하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
확인.
나 프로퍼 3개야.
확인. 난 이거 마지막에 그냥 내가.
아 혼자 알아서 해. 어.
나 4대 60개.
응, 나 사,
아 나.
이거, 어.
어, 나 돼.
확인. 내 밑에 혼자 얘네 있고.
어. 야, 좀만 뻐겨봐, 좀만 뻐겨봐.
확인.
내가 그냥 지금 죽을게. 얘네 지금 피 줘도 상관없어서.
어.
아웃서클. 뒤에 full 먹었다 한명. 넷.
나이스.
두 명. 한 명 스플이거든? 근데
응, 괜찮아.
괜찮아.
그냥 빼면 될 것 같아. 맨 밑에 둘이었어.
원갱, 너 자기장 맞으면 뒤로 맨 들어가.
바로 가, 바로 가.
어, 알아, 알아.
이겼다 이건.
아, 사람 이름 몰라.
쟤도 풀티로긴 했는데. Kill 들어갔고 한 명 죽었고.
1대1. 나이스.
나이. 왼쪽 라인 쭉 내리고 요원상자 내려오는 애 잡아도 돼.
어, 못이야, 이거.
아우라 24.
나이스.
48. Nice. Shaking.
나이스.
어어.
그래. 어.
내 앞에 full box. Nice.
네네네네!
Holding holding holding. 됐어. 확kill 쳐.
바뀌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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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레이니.
뒤에. 아, 41, 41,
오케이.
어.
110.
넷.
네네네! 두 대, 두 대!
뒤에 뒤에 뒤에. 나 죽었어.
그래!
21, 21.
Crack이야. 천천히.
어.
급해지지 마, 급해지지 마.
살리고 할 생각해야 돼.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너가 이거 신호 찍어줘야 돼.
아파.
나 고상 감아야 돼.
어어어. 찔게, 찔게. 홀딩 해줘야 돼, 이거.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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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나이스, 나이스.
나 바로 뺐고.
나 뚫려가지고.
나 구상도 있고 나한테.
어.
둘이서.
그냥 먹어봐, 먹어봐. 나 처플 하나 있어.
오케이. 나 구상 먹을게.
어. 어.
그래서 잡으러 가자.
나.
바로 앞에. 내 앞에.
이제 한 명 났어.
내 앞에. Full box. 그래. Nice.
Let's go.
오, 유세야!
Go 파사!
오호! 유세야!
야호!
Real player.
바이바이. 형이 아예 올라간다 그러면?
야, 밑둥만 봐줘, 밑둥만 봐줘.
아 확인 확인.
어.
밑둥 봐줘야 돼, 이거. 나 밑둥, 얘 밑둥 잡을 거야.
어 밑동 각이야. 일로 와봐. 거기 우리 건 부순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봐.
우리 건 부순대.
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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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나 내려왔어.
앞에 내려왔다. 한 명. 한 명 쭉 내려간다.
밑둥 깼어,
깼어, 깼어, 깼어.
내 앞에 내 앞에 그래.
밑둥 깼어.
Dead. Nice.
네네네네네.
Shaking.
하나 간다, 너한테 간다.
Shaking. 어 확인.
올라갔어, 올라갔어.
풀박, 풀박, 풀박!
한점, 한점.
네네네네네.
나이스.
나이스.
바지 다 가져왔어, 다 가져왔어. 밑에 포커싱.
다 가져와, 다 가져와. 아, sorry, sorry, sorry.
포커싱, 하나 학길 쳐.
헤드만 일로 오면 돼.
하나 학길 쳐, 하나 학길 쳐.
내 바퀴 어디있지?
이제 다 있어, 다 가져, 다 가져, 다 가져왔어.
다 쳤어.
어.
어, 확인.
와서 똥실 먹어봐. 나도.
내가 해, 내가 해.
하나 풀박스. 하나 가졌어.
올라, 아, 위 하나.
나 나왔어.
나 하이, 나 하이. 얘 내려가고.
나 바운스 쓰고 올라갈게.
나 돌 먹고 올게.
나이스.
하이 지키고 있어봐.
어, 먹고 와줘, 먹고 와줘. 어. 아, 하이 핑 찍을게. 나 그래, 그리고 이거 있는다, 이거.
오케이.
좀 내려갈게, 이거.
오케이. 어, 메스
나 이거 bouncer 타고 내려가서 나 얘네랑 이을게.
나,
보라핑.
뭐, 아, 야, 나 올라갈게.
어, 어.
내 위치 확인. 우리 자재 많이, 많이 쓰면 안 된다.
저 확인했어. 나 bouncer 2개. 하나 레이저. 아까비.
나 헤드니까 바로 따라간다.
확인. 나무부터 써도 돼. 나무부터 써도 돼.
아.
어.
커네 가. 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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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P!
어, 하긴. 빨피 RPG.
나 하이, 나 하이 괜찮아, 나 하이 괜찮아. 세컨 하이 여기 견제해야 돼. 얘네 우리 각 본다.
어, 어, 어.
이쪽 라인.
나 똥실로 마실게.
확인. 세컨 하이 얘네만 일단 RPG.
어.
내가 ultimate 쓸게. bouncer 2개니까.
얘네. 왼쪽으로 와야 돼.
계속 이어. 그냥 쭉 이어, 쭉 이어. 끝에 반대까지 쭉 이어 그냥.
어, 어.
나 조금만 내릴게.
확인.
임펄스? 아, 바운서, 바운서.
쭉 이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야, 좀 내려갈게, 좀 내려갈게.
음.
우리 많이 높다.
그 반대편 쭉, 반대편까지 쭉 이어 그냥.
어. 우리 좀 많이, 많이 멀다.
쭉 이을게, 그냥 이기면 할게.
어, 나 괜찮아.
지금 나 다들 500개 남았어.
밑동 형, 밑동 형, 밑동. 빠졌어. 여기 봐야 돼.
어, 나 이었어, 이었어.
확인.
나 다 400개.
확인. 번개가 멈추지 말고 쭉 이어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냥 내 빌드 따라와도 돼.
어, 계속 A 할거 봐도 돼. 내가 이길게, 내가 이길게.
자재 몇이야 다들?
1130.
나, 400.
다배 이거 100개씩 먹어. 뿌렸어.
하나, 넷.
어, 내가
세컨 high RPG 캐리 잘 확인하고 포커싱 콜 줘야 돼.
너 뭐. 아.
어, 그 한색 캐릭터였어.
야, 나 35도 돼.
어.
세컨해.
세컨에 계속 깜빡해, 그냥.
남쪽 핑 찍을게. 핑 지워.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계속, 계속 있는다.
확인. 쭉 이어, 쭉 이어.
신우야, 나 구상 있다. 마지막에 너가 내려와야 돼.
어, 확인.
나 플로퍼도 두 개 있어.
확인.
오케이. 35도 돼.
나 그럼 잠깐 내려가서 받으러 갈게. 작살 있거든? 리프레시 해봐 그냥 둘이.
어,
풀어봐. 풀어보자, 풀어보자.
플로퍼.
풀퍼줘, 엉갱.
올라갈게 다시. 세컨 하이 계속 견제해야 돼.
올라가, 올라가.
어. 반대편 쭉 이어놔.
나 에어탄 120.
이어놔야 돼. 확인. 120 확인.
어.
이거 먹어야 되냐 반절.
여기 스프레이, 여기 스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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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확인.
33, 30, 66.
빨간평 확인, 빨간평 확인.
이제 킬 먹을만해.
어, 나 내려와야겠다.
어, 오케이.
내려가서 각 볼까 알아서 해 그냥. 여기 사람 많다.
어, 자, 확인,
띵. 그래 찜피담 있어도 돼.
엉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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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나랑 콜 자주 해야 돼.
확인. 어,
태워봐, 나 작살, 작살.
어, 작살, 작살.
야 아웃 서클 323.
예, 아웃 서클 확인.
어 돌아가는 거 핑 찍어줄게.
엉갱, 이거 먹어, 엉갱, 이거 먹어.
포커스 66. 어, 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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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야, 나 에어탄 다 줬어.
어, 반절, 반절, 반절.
얘 스플래시
응.
하나 기절했고.
한 35도 돼.
확인. 핑 지워봐. 핑 지워봐.
크랙. 잠깐만.
지웠어.
어, 지었어. 한 명, 진저브레드 스킨 찜피 50.
확인.
나 좀 내려간다. 헤든 내려간다 나. 야, 내비. 쏘리. 용곡 50?
남을게, 남을게.
내 깨해줄게.
어, 나무 깰게, 나무 깰게. 잠깐 올라가자. 조금만 올라가자.
아, 거기 있어도 돼, 거기 있어도 돼. 그냥 압박해, 압박해, 그냥 kill 압박해.
이거 우리 조금 내려가도 돼.
Kill 먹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RPG 먹었어, RPG 먹었어.
확인.
RPG, RPG 계속 뿌려. 그냥 스팸
RPG 탄 좀.
나 없어.
존나 없어, 없어, 없어.
아니, 뭐, 밑에 막지 마.
어.
나 이거 얘네 건물 지으면 그거 쓸 거야.
확인.
어.
나 RPG 탄 없어.
확인. 나 이제 맨 위로 올라가서 구상 팔게.
어, 나 내려왔다.
이거 조금만 천천히 해야 돼, 신우. 구상을 먼저 빨고 플로퍼 먹을 준비해.
그렇게 할게.
나 야탄 999.
나 내려간다.
아, 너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네네네네네.
둘이 같이 가, 둘이 같이 가, 어.
하면 더 돼.
하나 바운스 막았어.
먹는 중.
아, 나 원펌 났어. 여기, 여기. 이 팀이야. 그래, 이거.
야, 얘 킬 들어간다.
나 확실히 들어갔고. 이겼어, 이겼어. 나이.
야, 나 무빙으로 이겼어.
Nice! Let's go, bro! 일단 떡상했고, 더 해야 돼.
어.
야, 쟤 죽었다, 하나. 야, 쟤네 스톰 서지 맞았어. 우리 뒤에, 우리 쏘던 애.
내 앞에, 내 앞에.
아, 나 heal 좀, heal 좀.
확인, 확인.
하나 119.
Nice.
Nice.
하나 93.
네네네네네.
Cracked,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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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야, 그러면 하나 찐피야, 하나 개피야.
하나, 하나, 하나.
확인, 확인, 확인. 천천히.
붙어봐, 붙어봐, 이거 붙어봐.
아, 형, 저 못했어, 저 못했어!
야, third party, third party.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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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빼빼빼.
야, 여기, 나 저기다 아웃서클 kill이야, 꽁kill이야. 하나 돼, 하나 돼.
확인, 확인.
나 계속 있는다. 이거 와줘야 돼, 이거.
오케이. 나 ultimate, 형 이거 소형탄 뿌릴게. 위에 하나 먹어.
아, 나 먹었다, 먹었어, 풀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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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ultimate라.
하나 돼, 하나 돼.
오케이, 오케이.
Nice.
그냥 이거 뭐 꼭 뭐 피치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형, 이거 작살, 작살, 가져가. 떨궜어.
확인.
야, 임펄스, 남쪽에 임펄스.
Bouncer!
바운스, 바운스, 바운스.
Bouncer, bouncer.
하나, 뒤에 찐피다, 여기 보라ping. 오케이, 우리 오른쪽.
확인, 확인.
어.
나무 빌들이 있는 애들, 얘네 좀 거지야.
Second high랑 거리 계속 체크해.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케이.
엉덩이 한 칸 올릴게.
쭉 가야 돼. Ping 줘.
어, 한 칸 올려, 한 칸 올려. 한 crack. Second high crack이고. Ping 지웠어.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커넥 한 번씩 해.
어.
야,
아,
야, 임펄스,
bouncer.
그래.
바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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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스.
어디?
엉덩이
스톱, 어.
쭉이요, 쭉이요,
이거 bounce 하나 쓸게.
어.
쭉이요. 확인.
야, bounce 하나 쓸게, bounce 하나 쓸게.
탈게.
얘한테 올려, 얘한테 올려.
타는 중.
Nice. 더 올려, 더 올려.
나 ultimate 가는 중.
어, 나 하드메스 나 슬슬 없어.
확인. Refresh 각 봐야 돼. Kill각 알아서 봐.
Crack. 어.
Second high 브리핑 해주고 계속. 거리 조절이랑.
여기 보라ping 쪽 봐야 될 것 같아.
보라ping 확인. 바로 밑에도 생각해야 돼. 우리 바로 아웃서클, 아웃서클.
우리 바로 밑에도 확인했긴 했어.
아웃서클 확인.
그래, 잘해.
여기 하나 crack, 보라ping.
오케이. 빨리 올라온다. Second high, second high 좀 더 올려, 좀 더 올려.
빨간색 스킨.
Second high 있어. 그래 검색.
올려, 올려.
야, 여기 하나 개피, 여기 하나 개피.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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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주먹 캐릭터.
나 올렸어, 올렸어.
확인, 확인. 이거 high 견제한다. 이제 조심해.
어.
아, 깨진다, 깨진다.
Second high
어, 괜찮아, 괜찮아.
돌아가는 거, 돌아가는 거. 올라올 거야.
어.
나 ultim이야.
다들 계속 빼줘야 돼.
확인.
하나 돼, 하나 돼. 야, 나 이거 체크할게.
확인.
내 쪽 열었다, 조심.
스나가만 조심해. 이제 스나이드만 조심해.
봐봐. 네네네.
쏘다가 블룸 이제
야,
어, 한 명 돼.
블룸으로 쏴.
셋 플로프 합쳐!
플로퍼, 플로퍼.
나 줘, 나 줘.
플로프 합쳐. 뒤에
어,
나 줘.
bouncer, 뒤에 bouncer.
확인.
먹어, 먹고. 먹고 다시 올려.
여기, 여기, 여기 봐야 돼. 빨간 ping, 빨간 ping. 얘 좀, 부자 같아 보여.
어, 나 좀 많이 맞았어.
Heal해, heal해, 엉겨 heal해. 야, 얘네, 야, 하나 더블 쟁, 하나 더블 쟁
나 heal 못할 것 같아.
Nice.
28. 얘네 좀 늦어.
Nice, nice, nice. 나 자지 두 개.
Second high 계속 견제.
자제 두 개 하게, 엉겨 나한테 와.
어.
얘네만 쏴. 그냥 second high만 쏴. 지금 위험해 우리.
어, 어.
자, 일단 ping 찍어줄게.
근데 얘네 heal 많이 해야 돼.
확인. Connect 한 번씩 해야 돼 이거. 나 다시 80.
460. 맞서 쓴다.
하나 내려갔고 second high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이었어, 이었어. 야, 나 자제 130, 엉갱 나랑 이어.
어.
나 80.
어.
나 자제 90.
그래?
계속 kill각 봐야 돼. Kill각 봐.
아, 나 떨어. 어.
내가 풀이랑 계속 사줄게. 탄 필요하면 말하고. 800발이야.
괜찮아, 나 존나 많아.
확인.
나 하면 돼.
Kill각.
두 명 돼.
확인. 하나 더, 하나 더 많아 거기.
뭐야, 처플 뭐야, 이거. 쓴다, 이거.
4등 3331 같아 지금.
하면 kill 냈고.
야, 나 자제 많아, 자제 많아.
확인.
나 40, 140.
계속 쏘는 계속 쏘는.
아?
모르스케 필!
존나 쏠게, 존나 쏠게.
Dead!
개피, 개피.
Nice.
잠깐, 나 낙서. 네.
Nice.
나 33, 지금 33이야. 다 자주, 자주. 나 자주 노맷.
아.
얘 올릴 거야, 얘네. 나 노맷이야.
어. 올려봐, 올려봐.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RPG 없는 거 같아, 얘네.
야, high, high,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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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떨고. 떨군다, 떨군다. 떨궜어.
내 앞에 47, dead!
신호, 너 뒤로 빠져야 돼.
High 떨궜어.
확인. 올라갈게.
한번 기절.
야, last 하나, last 하나.
Let's go!
와, 우리 존나 잘해.
Bro!
응, 근데 일단 아닐 수도 있어.
씨발. <laughs>